자, 우리 오늘 이 부분 보고 마무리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 시험에서 실제로 정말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고요. 중등 과정에서는 당연한 거고 여러분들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내신 및 수능 모의고사 같은 데서 정말 많이 출제되는 영역이에요. 잘 봐주셔야 돼. 알겠지? 자, 봐봐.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 전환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뭘 묻는 거냐면, 봐봐. 아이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있는 형태를 우리는 오형식이라고 합니다. 그쵸? 자, 그때 자, 오형식에서 역시도 우리 수동태를 만들어주려면 이 오형식 마찬가지 누가 앞으로 튀어나가야겠어요? 그죠? 목적어가 앞으로 튀어나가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얘가 앞으로 쭉 나가서 주어가 돼요. 맞니? 자, 그 다음에 여기 있었던 이 동사는 우리 마찬가지로 be, 피피가 될 거야. 맞아? 그리고 자, 요 자리에 있는 요 보어는 그대로 내려와서 요렇게 자리 잡으면 돼요. 이 자리가 지금 핵심이야, 얘들아. 알겠어? 보어는 어떻게 된다고요? 어형의 변화 없이 그냥 그대로 내려와 주면 되고요. 자, 여기 있었던 주어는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마찬가지로 써주시면 돼요. 알겠어? 자, 여기다 선생님이 중요 표시를 굳이 별도로 해드린 이유는 뭐냐면, 자, 이게 오형식 구조의 특성상 여기에 뭐뭐 하게 라고 해석이 된단 말이야. 알겠어요? 뭐뭐 하게. 자, 우리 뭐뭐 하게라고 해석이 되는 거를 우리 보통 뭐라고 했었어? 저 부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여러분들이 부사를 넣고 싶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안 돼. 왜 그러냐 하면, 자, 우리 저기 있는 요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요, 명사랑 형용사밖에 없어요. 알겠어? 명사랑 형용사밖에 들어갈 수 없는 자리라서 이, 이 자리에 명사 보어 내지는 형용사 보어가 들어가야 돼. 근데 뭐뭐 하게라고 해석만 가능한 거야. 이따가 예문 보시면 조금 쉬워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부사를 넣고 싶어질 수 있으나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알겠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꼭 명사나 형용사를 넣어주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지? 자, 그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예문들이 나와 있어요. 아이고. 네. 자, 이 오형식 구조를 가지고 만들어 보자. 자, I call my puppy Tori. 자, 내 애완견을 토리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죠. 그러면 내 애완견은 불립니다 하고서 be 플러스 피피로 자리 잡고 있고요. 목적격 보어는 어떻게 해주라고? 그대로 내려오면 된다고요. 그래서 my puppy is called Tori. 됐어요? 여기 있었던 I 같은 경우에는 by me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 됐니? 자, 봐봐. 자, 다음 문장을 잘 보셔야 돼요. 우리 예문 나와 있는 거요. The movie, 영화는요, makes them sad란 말이야.
그치? 영화는 그들을 슬프게 만들었어요. 그죠? 뭐뭐 하게라고 하니까 왠지 부사를 쓰고 싶어서 sadly를 쓰시면 안 된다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어? 그대로 바꾸시면 돼요. They are made. 그 다음에 sad는 그대로. By the movie. 영화에 의해서 슬퍼지게, 아, 슬퍼지게 만들어졌다. 만들어진다. 됐나요? 자, a refrigerator. 자, refrigerator 하면은 우리 냉장고입니다. 냉장고는요, keeps food fresh. 음식을 신선하게. 여기도 역시 신선하게라고 해서 freshly 이런 거 쓰시면 안 되는 자리야. 알겠죠? 자, 수동태로 바꾸면 역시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서 food 써주시면 되는 거고 keep의 피피 형태 kept죠. Is kept fresh by a refrigerator. 냉장고에 의해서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됐나요? 네. 살짝 어려울 수 있는데 저 그, 그 구조만 잘 이해를 하고 계시면 여러분들 뭐 이해는 가능할 거야. 알겠죠? 여러 번 꼭 반복해서 보시면서 여러분 걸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알겠지? 자, 내려가 볼게요. 자, practice 육 번 한번 해결해 볼게요. 능동태 문장을요, 수동태로 바꿔 쓰래요. 자, some readers find the story interesting. 자, 오형식 구조다. 자, find가 발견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생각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생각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interesting 하다고. 그렇죠? 자, 그러면 the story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고요. 그죠? 네, 삼 인칭 단수의 현재형입니다. is 다음에 find의 피피 형태인 found 넣어주시면 될 거고요. 자, 보어는 어떻게 써주시라고요? 그대로 interesting 이렇게 가면 돼. interesting by 하고서 some readers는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됐나요? 음. 자, 삼 번 보자. <clears throat> People call a lion the king of the jungle 돼 있어요. 사람들은요, 호랑이를 뭐라고 부르는데? The king of the jungle, 정글의 왕이라고 부릅니다. 자, 목적어를 앞으로 빼봅시다. A lion이 주어일 주어일 거고요. 삼 인칭 단수죠. 현재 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is. 됐어? call의 피피 형태인 called. 됐어? 목적격 보어는 어떻게 써주시라고요? The king 써주신 다음에 of the jungle 이렇게 가면 되겠죠? 맞니? 뒤에 by people이 필요하다면 써주시면 되고. 됐나요? Mira found the rabbit dead. 미라는요, 발견했어요. 그 rabbit이, 토끼가 죽어 있는 것을 발견한 거지. 자, 그러면 the rabbit이 주어로 이렇게 나오면 되는 자리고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삼 인칭 단수입니다. 근데 과거 시제에 found를 사용했으니까 여기서는 과거 was로 써주시면 될 거고요. Find, found, found. 그쵸? Was found. 그 다음에 죽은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됐나요? By Mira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다. 됐죠? 음, practice 육 번은 그렇게 해결을 해봤고요. 역시 이, 사, 육 번 스스로 한번 해결해 보세요. 네, 넘어갑니다. 자, 여기 이제 마지막 파트인데요. 우리 총 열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도 홀수번만 쌤이랑 같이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 자, 능동태 문장을요, 수동태 문장으로 바꿔 쓰세요 라고 했어요. 자, her children respect her. 자, 얘 삼형식이네. 쉽다. 자, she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her에 지금 주격을 써줘야 되니까. 맞니? Is respected. 자, 요거 한 번에 이제 잡히셔야 됩니다. 그죠? 누구에 의해서? By her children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다. 그죠? 음. The teacher helped us. 선생님은 우리를 도와주셨어요. 과거 시제네요. 그죠? 자, us의 주격인 뭘로? we로 이렇게 시작해주면 될 거고요. 우리가 도움을 받은 거니까 were 써주시고 helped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맞아요? 음. By the teacher 써주시면 될 거고요. 자, 오 번 보세요. 앙드레 킴. 자, 앙드레 킴이 designed those dresses. 그 디, 드레스들을 디자인했습니다죠. 맞니? 그럼 주어가 되려면 여기서 those dresses가 되면 될 거고요. 자, 복수 형태입니다. 과거 시제죠. 뭘로 넣어주면 돼? Were. 그죠? Designed 써주시면 됩니다. By 앙드레 킴 넣어주시면 될 거고. 됐지? 음. 자, 두 개만 더 풀어봅시다. 자, 칠 번이에요. We speak many languages in Switzerland. 자, 스위스에서 우리는 많은 언어를 이야기합니다. 자, 많은 언어. 자, 얘가 지금 목적어네요. 그죠? 얘를 주어로 쓰시면 되겠다. Many languages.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맞아요? 그 다음에 지금 복수형이죠? 현재 시제입니다. Are. 자, speak의 피피 형태 뭐였어? Spoken. 그죠? Are spoken by us 써주신 다음에 in Switzerland는 뒤에다가 이어서 써주시면 돼요. 됐죠? 자, 마지막이에요. 자, 구 번입니다. We call Mozart and Beethoven great musicians. 자, 우리는 모차르트랑 베토벤을 great musician이라고 부른대요. 우리 방금 봤던 거다. 모차르트와 베토벤이 목적어고요. Great musicians가 목적격 보어죠. 맞니? 그러면 우리 모차르트 and 베토벤 이렇게 주어로 쓰시면 될 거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복수 형태입니다. 비동사 are 현재 시제니까요. call이 동사니까 뭘로? called. 이렇게 가면 되겠죠. 뭐라고 불린대요? Great musicians. 이렇게 가셨으면 되는 거지. 맞나요? 누구에 의해서? 우리에 의해서요. 됐나요? 자, 여기까지 보면은 우리 오형식 수동태에 해당하는 practice까지 다 해결을 해봤습니다. 짝수번들 많이 남아있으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다들 해결해 보시고요. 자, 그러, 그래도 안 되면 꼭 질문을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서 우리 다음 시간에 학습할 부분이 여기 있는 또 중간 기말고사 대비 문제들이에요. 여러분들 우리 시험에 실제로 어떻게 출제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니까 그 어느 때보다 예습, 복습 철저하게 해, 하고 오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 고생들 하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